네, 이 사주를 해설합니다. 갑자년에 태어나서 정축월, 신미일, 경인시, 신금일주가 축월에 인시에 태어났습니다. 오행으로는 목이 하나, 화가, 목이 두 개, 화가 하나, 토가 두 개, 금이 두 개, 수가 하나, 여덟자 사주 구성이 됐습니다. 이 사주는 지금 35살, 이제 결혼해가지고 애를 원한다고 합니다. 오행은 골고루 갖췄으니까 어느 정도는 된다고 봐지는데, 부부궁에 충무충이 있다는 것이 걸립니다. 지금 대운이 이 사람이 35살인데 대운이 28대운, 갑술대운. 갑술대운은 뭐 크게 나쁘지는 않은데 38세부터 상당히 운이 나쁘게 가서 20년이 아주 나쁘게 갑니다. 그래서 상당히 문제가 되겠는데, 1년짜리로 보면 올해 내년에 몇 년이 안 좋게 흘러가서, 그러나 자식은 때가 있으니까 올해 내년에 다 할 수도 있다고 봐야집니다. 근데 이분이 지금 개신기가 있어서 이제 편인격이라고 할 수 있는데, 편인격은 이제 말수가 적고 좀 조용한 편입니다. 신금일주가 축월에 태어났으니까 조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다는 살이 있다는 것이 좀 걸리는 입장이고, 이 사람은 갑술대운에 자식을 두고 싶다. 그래서 28대운부터 문서운이 들어와서 혼인신고하고 지금 결혼생활하고 있다 이거예요. 근데 이제 작년에 두었어도 좋은데 이제야 빨리 서둘러서 두고 싶은 생각이 들어간다 그럽니다. 근데 좀 불안한 거는 사회적으로 하도 자식 부모 관계 나쁜 일이 많이 벌어지는 것이 뉴스에 많이 나와서 자식을 갖고 싶으나 호로자식 둘까 봐서 불안하다고 합니다. 솔직한 말이네요. 아주 저도 그 소리 듣고 웃음이 나왔는데, 정말로 자식은 사랑스럽고 좋으나 이게 커서 반항을 하고 부메랑으로 돌아와서 부모를 힘들게 하는 것이 비일비재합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중이 됩니다. 사회적으로. 그야말로 자식이 엔수란 말이 나오는 거죠. 솔직하게 표현했는데 진짜 싸가지 없는 자식 두면은 없는 거 맞지 못하고, 옛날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무자식 상팔자라고.
자식 키우는 사랑은 없으나 마음은 편하다는 얘기예요. 진짜 그 말이 와닿는 세상입니다. 키울 때는 그렇게 사랑으로 키웠는데 성장해서는 부모를 때리질 않나, 부모를 가두질 않나, 부모를 요양병원에 처박질 않나, 부모를 재산을 빨리 덜하고 죽이질 않나. 참말로 기가 막힌 세상입니다. 그래서 자식을 빨리 두고 싶은데 나쁜 자식 둘까 봐서 불안하다고 하니 솔직한 마음이죠. 근데 그런 마음 가지고 자식을 둔들 그게 좋지가 않겠죠. 그렇다 해서 안 두고 그렇다 해서 둘 수는 없지만, 뭐 구더기 무서워서 뭐 장 못 담그다 그러듯이 세상이 어쩌다가 그렇게 됐을까요? 그래서 어차피 자식은 반드시 때가 있는 거니까 놓치면 안 되니까 한 살이라도 적을 때 낳아야 됩니다. 자식은. 운이 조금 나쁘다 한들 그걸 미룰 수는 없고, 결혼을 미룰 수는 있지만 자식을 미룰 수는 없습니다. 그때그때 되는 대로 낳아야지. 생기고 임신하면 낳아야 되는 거죠. 세상이 갈수록 오염이 돼서 안 좋은 자식을 낳는다든가 또한 못 낳는다든가. 그리고 또 그 전문가들 말 들으면 여자들이 결혼생활 할수록 성생활 할수록 건강하다. 그 인간이 해야 될 것이니까 하는 거니까 건강하죠. 그 인간이 할 건데 안 하니까 이제 비정상이 돼서 자궁암이 늘어나고 유방암이 늘어나고, 아기한테 젖을 물려야 세상사 상식적인 얘기고 그게 또 건강한 건데, 또 모유를 먹어야 인간성이 있는 거죠. 너무 또 분유만 많이 찾다 보니까 인간성이 아니죠. 그 소젖을 먹으니 되겠습니까? 사람 젖을 먹어야지. 뉴스에 보니까 뭐 산양 우유가 그렇게 인기다 그러니, 사람이 인간 젖을 먹어야지 짐승 젖을 먹고 사람 얘기가 크니 그것 또한 문제죠. 어쨌든 두고 싶으면 두어 보시는데, 나쁜 자식 둘까 봐서 불안하다는 것은 너무 성급한 얘기 가고, 자식 운에 맡기고 하늘의 뜻에 맡겨야 되는 거죠. 여기까지 합니다. 구독을 좀 눌러주세요.